자, 조나라, 아,
자, 잠시만요. 제가 조나라 이야기를 하기 전에요. 어, 오늘 이야기를, 요쪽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기존의 연나라를 연구하시는 분들은요, 북경에 개가 있었고, 그죠? 또는 천진에, 천진에 여기에 계주구에 개현이 있었다라고 얘기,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두 군데로 나뉘죠. 어쨌든 요 지역에 연나라의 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운중과 구원이 여기 있다고 했죠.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고 이건 기존 사학의 얘기예요. 기존 사학의. 자, 기존 사학에서 주장하기를 후어하오터 밑에 운중이 있다. 그리고 여기 빠오토우에 구원이 있다. 빠오토우 서쪽이에요. 포두죠. 포두 우리말로. 자, 운중과 구원이 여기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저의 주장은 뭐냐? 이 운중과 구원, 그리고 여기 음산산맥이 있어요. 음산산맥. 운중, 구원, 음산이 있는데, 그러면 저의 주장은 뭐냐? 요 세 개가요, 전부 떠다가 여기 흔주로 와야 됩니다. 흔주. 여기요. 흔주로 와야 돼요. 운중, 구원, 음산은 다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나라가 여기를 못 넘어간 거예요. 여기를. 자, 제가 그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에 어, 방송에서 몇 번 이렇게 스쳐 지나가긴 했는데 제가 어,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몇 달 전에 만든 자료인데요. 자, 전국시대 연나라의 서쪽 강역, 운중과 구원은 어디인가? 자, 운중과 구원이 연나라의 서쪽 강역이라고들 보통 합니다. 예. 자, 여기에 몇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학계의 주장입니다. 우리나라 학계라는 거는 뭐, 그, 뭐 주장 자체가 없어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예. 얘네들 얘기 주워 듣고 그냥 여기가 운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연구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구원은 여기라고 하고요. 그래서 구원이 여기가 어디냐? 여기 포두가 보이죠? 빠오토. 자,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 울라터치엔치 산띵짱팡춘이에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운중은 어디냐? 투어커 투어시엔 구청춘이에요. 예, 여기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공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나라가 여기서 여기까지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연나라 북쪽에 임호 누번이 있었기 때문에 임호와 누번은 이 위로 옮기는 거죠. 임호와 누번이요. 예. 그리고 연나라 북쪽에 북융이 있었으니까 다 일로 옮기는 겁니다. 고조선도 여기로 오고. 예. 이렇게 지금 설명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자, 여기 흔주 서쪽에 운중산이 있어요. 지금도요. 예, 운중산이 있어요. 그리고 요 위를 흘러서 여기 흔주로 들어가는 이 물길이 운중하입니다. 지금도요. 지금도 운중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음산이 두 개나 있어요. 음산이. 예. 여기는 터진 길이죠. 태원에서 올라오는 여기 흔정분지입니다. 흔정분지에 이 터진 길로 양쪽에 다 산입니다. 터진 길로 올라오는데 양쪽 산에 음산이 두 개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구원 관련해서 구원 똥취, 구원 시취가 있는데 이건 아파트 단지 이름이에요. 아파트 단지 이름인데 어, 제가 이걸 왜 갖고 왔냐면 어쨌든 지명이 남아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파트 단지라고 했죠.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부족하잖아요. 자, 우리나라에서 구라사학 하는 아저씨들 많죠. 구라사학. 구라사학은 뭐라고 하냐면 천진에 무슨 식당이 있는데 이 식당이 지금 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고려 수도가 개경이라는 사람들이에요. 예, 식당, 뭐 다리 이름, 그 다음에 무슨 나무 문짝 만드는 회사, 이런 거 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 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고려 수경, 수도가 여기다. 그리고 고려의 국제무역항 벽란도가 여기 있답니다. 예, 이런 미친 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저도 똑같이 미친 거 아니냐, 아파트에다 비정을 하느냐, 이렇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제가 뭐라고 하죠? 개벽닭이라도 하나 찾아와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록을 찾았습니다. 저는요. 개벽닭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요. 자, 그래서 여기 구원이라는 것도 남아있는데 이게 전부가 아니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 번역해놨죠. 구원산은 이게 지금 바이두 백과에 있는 겁니다. 구원산 쳐보세요, 여러분. 현 산서 흔주시 서쪽에 있습니다. 여기 흔주 서쪽에 있어요. 구원산이요. 그래서 그 근거를 보니까 독사방역이요 권 사십에 보면은 흔주에 대한 게 나옵니다. 흔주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구원산은 주성의 서쪽에 있다. 한말의 명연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거가 나왔죠. 흔주 바로 서쪽에, 흔주 서쪽 몇 리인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흔주 서쪽에 구원산이 있다고 이렇게 기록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마침 또 구원 아파트 동구 서구라는 아파트 단지도 이 지역에 남아있어요. 다른 건 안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워낙 오래된 거죠. 워낙 오래된 거라서.
한말이죠, 한말. 예, 한말 때까지도 가는 거니까 기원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죠. 자, 지금은 사라졌지만 구원산이라는 게 이, 여기 어딘가에 구원산이 있는데 이름이 바뀌었겠죠. 예. 그래서 구원이 여기 있다. 운중산도 여기 있다. 운중하도 여기 있다. 음산도 여기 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요. 요 일대에 여기 산맥 자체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현재 부르는 겁니다. 운중산맥이라고 부릅니다. 현재도요. 산맥 자체가 운중산맥이에요. 그런데 왜 운중을 여기다 띄워놓나요? 자, 우리나라 학자들 백 퍼센트 여기를 믿고 있죠. 이거는 재야사학이든 강단사학이든 뭔 식민사학이든 간에 다 여기 운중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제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구원도 여기 있다고 얘기합니다. 구원. 울라터치엔치 산띵 짱팡춘에 있다고 합니다. 빠오토. 빠오토는 제가 이천일 년에 말 타러 여기 한번 갔었거든요. 이천일 년 오일절에요. 노동절에. 에, 아주 오래된 기억인데 그 후로도 빠오토는 제가 사막 투어를 갈 때 한 두 번 더 갔었죠. 두 번 정도 더 갔었어요. 그래서 빠오토도 좀 익숙한 도시 중에 하나긴 합니다. 저한테. 총 세 번 정도 갔었는데요. 어, 그 서쪽에 구원이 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이건 다 틀렸다. 자, 그리고 이쪽에 또 읽어볼까요? 연의 동쪽에는 조선과 요동이 있답니다. 이게 제가 표시한 연인데요. 연인데요. 연은 기록에 보면 방이천리예요. 방이천리. 방이천리를 계산하는 방식은요. 또 제가 이미 설명드렸죠. 자, 이 자료를 보실게요. 이거 이미 방송으로 만들어서 설명해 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한번 직접 살펴보시기 바랍니다.